오늘은 카르마가 작용하는 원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마는 진동과 연관이 매우 깊습니다. 앞서 알려드렸던 세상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가 에너지, 주파수, 그리고 진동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에너지는 의식에서 파생된 것이라면 그 에너지가 들어간 원자의 집합체가 진동하고 그 진동으로 인해 주파수가 생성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진동하는 걸까요? 바로 기분입니다. 기분, 그 필링으로 그 진동의 속도에 대한 여부가 갈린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끌림의 법칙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Law of Attraction이라고 하죠. 좋은 생각을 계속하면 좋은 곳이 온다는 논리인데 여기에는 오류가 있습니다. 좋은 생각을 열심히 해도 당장 내가 처한 상황, 고지서 폭탄이나 어제 친구나 직장 동료와 싸웠던 일에 대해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져 있다면 끌림의 법칙은 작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실 끌림의 법칙은 계속 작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쯤 되면 알아들으셨을 겁니다. 진동은 바로 생각보다는 기분에 더 크게 작용한다는 것이죠. 좋은 생각에 좋은 기분이 뒷받침되어야 끌림의 법칙이 성립된다는 뜻입니다. 좋은 생각이 좋은 기분으로, 좋은 기분이 좋은 행동으로 이어지겠죠. 이렇게 되면 높은 진동수로 인해 차원 상승이 쉬워집니다. 반대로 나쁜 생각이 휘몰아치면 나쁜 행동 또는 실수를 반복하게 되고 그러므로 쌓이게 되는 카르마로 인해 무거워진 의식은 저급한 형태로 차원 하강하게 됩니다. 차원 하강은 축생, 충생으로 더 한정된 뇌를 쓰는 생물이나 미물로 내려가는 것으로 성경이나 불경 등에서 말하는 지옥이죠. 이것은 종교적인 관념이 절대 아닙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에 작용하는 원리일 뿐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은 그동안 이 모든 것들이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기 때문입니다. 바로 세뇌를 목적으로 한 프로그래밍이 이곳 삼 차원 세상에 여러분들을 가둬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진심으로 돕고 나면 가슴 깊숙이부터 스스로 마음이 더 따뜻해지고 기분도 좋아지심을 느끼실 겁니다. 나쁜 카르마가 지워지는 순간입니다. 반대로 나쁜 행동을 할 때는 뭔가 쎄한 느낌이 들고 그로 인해 기분이 좋지 않으실 겁니다. 살면서 한 번씩은 음, 나 좀 못된 것 같아 라는 자기 반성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것을 아예 안 하면 사이코패스라는 겁니다. 자기애도 중요하지만 자기 반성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기애가 지나치면 나쁜 카르마는 쌓여만 갑니다. 천국과 지옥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차원 세계 속에 모두 들어가 있는 것이죠. 물이 수증기가 되거나 얼음이 되듯이 어떤 형태로 진동하느냐가 우리를 차원 상승하게 하느냐, 차원 하강하게 하느냐, 그렇게 갈린다는 겁니다. 제가 실체를 말하면 논리적이지 않다고 말씀하실 분들이 매우 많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지구의 삼 차원 매트릭스 상에 존재하는 프로그래밍, 즉 교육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당연시했던 것들이 실제가 아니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믿고 말고는 자유지만 저희를 믿으신다면 일단 잘못 채워진 것을 비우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 비우시고 다시 채우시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많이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좋은 생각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좋은 기분을 느끼게 되는데 우리는 이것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듣는 미디어 홍수를 비롯하여 어려서부터 받아온 교육이 가장 큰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화폐 시스템이 사람들을 이간질시키는 매개로 작용을 하여 좋은 기분을 지속하는 것이 상당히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이 너무 말도 안 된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채우려면 비워야 하듯 여러분들이 이 삼 차원 세상에 노출된 세뇌 프로그래밍을 비워내지 않으면 저희 컨텐츠도 의미가 없습니다. 비워내고 비워내시길 바랍니다.